오늘을 살아가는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고난주간 수요일 묵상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마태복음 24장 32절부터 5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천지는 없어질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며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그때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라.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둑이 어느 시각에 올 줄 알았더라면 깨어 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우리 주님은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고 말씀하십니다. 만약 이 중요한 것을 배우지 않으면 우리가 놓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경고의 말씀을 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수요일은 이 종말에 대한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무화과 나무의 비유로 알려진 이 32절과 33절은 이 종말에 대한 경고의 말씀이죠. 또 노아의 때도 이와 같은 비슷한 비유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이르렀는데도 사람들은 알지 못하고 일상에 파묻혀 살아 있다는 것입니다. 종말이 다가오고 있지만 사람들은 그것을 모릅니다. 하지만 자연은 알고 있었죠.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때로는 천둥처럼 선지자의 거친 음성으로 우리에게 들려주십니다. 그러나 대부분은 이 자연의 섭리를 통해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단 한 번도 말씀하시지 않은 적이 없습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이 말씀을 더해 주고 계십니다. 바로 이 노아의 때 그 홍수의 심판을 예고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일상에 파묻혀 미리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밤매는 이야기와 맷돌질하는 이야기 역시 깨어있으라는 충고로 마무리합니다. 도둑의 비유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도둑은 옵니다. 그러나 정확한 때를 우리가 모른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도둑이 들어올 때를 대비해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이 주님의 경고입니다. 여러분, 지혜 있는 종은 평범한 일상에서 최선을 다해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악한 종은 주인이 더디 오리라 생각하며 그 일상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성실하게 일상을 살아가는 종에게 주인의 오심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는 언제나 준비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게으르고 악한 종에게는 주인이 갑자기 들어닥칩니다. 자신의 게으름과 악함을 감추고 숨겨야 하는데 그 틈이 사라져 버린 것이죠. 그들에게 주인의 오심은 갑자기이며 들어닥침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주님께서 경고하신 것들은 일상 자체가 아닙니다. 일상을 아무렇게 사용하는 악하고 게으른 마음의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종종 악함을 게으름과 같이 사용하거나 대치어로 사용합니다. 게으름은 중요한 일을 하지 않고 무의미한 곳에 시간과 정열을 쏟아내는 것입니다. 노아의 때 사람들은 부지런했습니다. 그러나 악했습니다. 소돔의 때 소돔과 고모라는 부지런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마음은 악했다는 것이죠. 게으름은 무가치한 일에 열심을 내는 것도 포함합니다. 그들은 너무 부지런하기 때문에 주님을 생각할 틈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말아야 했기 때문에 예배할 시간조차 없었던 것입니다. 그들에게 이 예배 시간조차 헛된 시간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바로 삶의 우선순위가 잘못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적극적인 악은 타인을 괴롭힙니다. 그러나 은밀하고 교모한 악은 성실하고 바른 삶을 살아가게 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삶의 이유와 목적을 묻지 않습니다. 그들의 삶은 맹목적이고 피상적이기 때문이죠. 그들은 마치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는데도 무화과를 딸 준비를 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내일 홍수가 내리는데도 방주 안에 들어갈 생각을 하지 않는 것이죠. 그들은 마지막 때가 다가오는 것을 개의치 않습니다. 일상이 그들의 눈을 막았고 성실함이 그들의 생각을 어둡게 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디로 가는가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왜 우리가 살아야 하는지 고민해야 합니다.
진리를 따라가는 삶은 일상생활 속에서 종말의 삶을 준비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미와 아직의 그 긴장 속에서 이 종말을 현재화시켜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만을 바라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그 마음 가운데 이 완악한 마음이 있으십니까? 하나님은 끊임없이 오늘도 우리에게 경고하시며 또 자연을 통해서도 메시지를 주시는데 우리는 이것을 마치 잃어버린 것처럼 우리의 일상을 그렇게 허비하고 있진 않으신지요? 오늘 하루를 살아가며 한 가지 묵상의 질문을 드립니다. 하나님을 우선순위에 두지 않는 하루를 살지 않으셨습니까? 주님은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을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또 내일은 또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만 하는지 깊은 고민 가운데 주님의 뜻을 품어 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